자, 4-4단원을 보면 지금 선생님이 여기다 써준 요거의 그래프 이렇게 제목이 나와 있죠?
네.
맞습니까?
예.
이거의 그래프 어떻게 그리냐는 거야. 그래프를 그려보자는 거죠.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런데 요 그래프 옆에다가 선생님이 요 식을 이렇게 써놨어.
네.
자, 얘랑 얘는 무슨 관계일까? 솔직히 수원을 배웠으면 대답할 수 있어야 되죠. 선생님, 얘랑 얘는요, 관계입니다. 5, 4, 3, 2.
점과 예요.
얘와 얘는 평행이동 관계죠.
음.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 얘를 어떻게 평행이동해야 얘가 됩니까? 허허.
X축?
X축 뭐?
방향으로 P만큼?
네. 어?
P만큼?
어.
이동하고 Y축 방향으로 Q만큼.
그렇지.
아, 아니 그 분모했으니까 좀 안 보였어요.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이죠. 됐고요. 선생님이 그랬지. X자리에다 넣고 Y자리에다 넣는 거 그것밖에 없다고.
네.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되면 예를 들면 PQ가 둘 다 양수라고 했을 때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하면 이렇게 그려진다고요.
네. 네.
이게 실제로 X축 Y축인데도 불구하고 요거는 뭐가 되는 거예요? X는 P가 되는 거죠. 요거는요, Y는 Q가 된다고요.
아, 아까 그래서 그
네, 그래서 점근선이 Y는 0, X는 0이 아닐 수도 있다고 얘기한 거예요. 왜냐하면 점근선 자체도 같이 평행이동하거든요.
네.
알겠습니까?
네.
확인이 됩니까?
네.
네. 그래서 얘가 평행이동해서 얘가 되기 때문에 그래프의 모양 자체는 똑같아요. 뭐라고요? 그래프의 모양 자체는 똑같다고.
네.
그러니까 이 K가 플러스면 점근선을 기준으로 이쪽 이쪽에 되는 거 똑같고, 이 K가 마이너스면 점근선을 기준으로 요쪽 요쪽 되는 게 똑같아요.
네. 네.
그런데 뭐만 달라지는 거예요? 이거랑 요거 때문에 이 점근선이 달라지는 거라고요.
네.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문제를 통해서 직접 뭔 말인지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마 이 문제를 풀면 개념이 정확하게 이해가 될 겁니다. 489번을 보니까 y는 x분의 1. 자, 489부터 489 먼저 한번 봅시다. Y는 x분의 1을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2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3만큼.
평행이동했대요. 그거의 방정식을 구하래. 어떻게 하면 돼요?
490번이요?
네, 여기 489번이라고 써놨거든요.
89번이 이거구나. 네, 그 y는 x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3.
아니죠. Y 빼기 3은 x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플러스 3이 됐다고 얘기를 해줘야겠죠. 네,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셨죠?
네.
맞았다는 그 미소는 뭐야? 틀렸다니까?
알아요.
네, 자, 좋습니다. 자, 489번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네.
그럼 490번부터 492번까지 해볼게.
네.
뭐 구하래? 점근선의 방정식 구하래요.
네.
Y는 x 빼기 1분의 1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점근선을 구하려면 먼저 그릴 줄 알아야 돼. 그러면 보세요. 일단 점근선 어디서 그려질까?
처음에
얘 자체의 점근선.
아, y는 x인데.
y는 0, x는 0?
아, 아닌데? 이거 마이너스 1이니까 해봐야 할 것 같은데.
Y는 x분의 1 자체가 평행이동해서 이렇게 됐겠지.
네.
어떻게 평행이동해서 저렇게 돼요?
X축 방향으로 1만큼.
그렇죠. 그럼 x 대신에 x-1 집어넣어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아, 네. 네.
그러면 점근선이 이렇게 이동하고 y축으로는 안 움직였으니까 그대로겠죠?
네. 아,
그래서 이 경우엔 점근선이 x는 1, y는 0이라고요.
네.
그 다음에 방향은 어떻게 그려집니까? 1, 3이야 2, 4 방향이야.
1, 3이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진다고요. 됐습니까? 그래서 점근선이 어떻다고?
달라지고.
얼마라고?
X는 1, Y는.
x는 1, y는 0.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기회를 주마. 491번 점근선. 빨리요.
그 X는 X는 0, 2.
y는? 오, 얘는 여기서 옮겨온 게 아니라 여기서 옮겨온 거죠?
네.
마이너스 x분의 1에서.
네.
근데 x 아무런 변형도 없으니까 x쪽으로는 안 움직이고, 그 다음에 y는 y 대신에 y-1을 넣어야지만 식이 이렇게 되니까 y축으로 이만큼 간 거죠.
네. 네. 네.
그럼 x축, y축 이렇게 있을 때 x축 점근선은 그대로고 y축 점근선 두 칸 올라온 거죠.
네. 네.
그러면 x는 0이 점근선, y는 2가 점근선이죠.
네.
자, 그러면 섹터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로 나눠지죠. 여기서 어디 그려져?
2, 4분.
여기랑 여기에 그려지는 거지.
네.
잘 봐, 이거 뚫고 나왔어.
아, 그렇네요.
점근선이랑 안 만나는 거야.
네.
알겠습니까?
네.
492번은요.
점근선이요?
네.
X는 마이너스 1,
네.
Y는 마이너스 3이요.
오, 잘하네. 자, 이거는 다시 x분의 1이 옮겨온 거죠?
네.
X 대신에 x 플러스 1을 대입하려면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갔다는 거고, y 대신에 1로 넘어가면 y 대신에 y 플러스 3을 넣었다는 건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갔다는 거죠.
네. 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3이 이쪽 점근선이고 x는 얼마가?
네. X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자체가 점근선이죠.
네.
자, 그러면 이렇게 영역이 4개 나눠져 있는데 그 어느 부분으로 그려져요?
어, 저기
1, 2, 3, 4 방향 중에 어디 방향으로 그려져요?
1, 1하고 3이요.
네. 그렇죠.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네.
맞습니까?
네.
어려워요?
아니요.
할 수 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지금까지 열심히 했던 걸 이제 그래프 그리는 걸로 나옵니다. 자, 493번이랑 494번을 우리 그래프를 한번 열심히 열심히 한번 그려봅시다. 자, 4, 9, 3이랑 4. 봤더니 4, 9, 3은 어떻게 돼 있냐면 y는 x 빼기 1분의 2 플러스 3이에요.
네.
4, 9, 4는 y는 마이너스 x, 어?
저 마이너스 3인데.
네. 큰 죽을 죄를 졌습니다.
아니.
네. 제가 그렇죠 뭐.
아니.
X 플러스 2분의 1, 그 다음에 플러스 1 이렇게 돼 있네요. 그쵸?
네.
자, 지금부터 좀 팁을 알려줄게. 일단은 얘를 이쪽으로 넘기고 얘도 이쪽으로 넘긴 다음에 요 부분을 0으로 만드는 게 점근선이야.
네.
결국 그렇게 돼.
네.
그 다음에 이걸 넘긴 요 덩어리를 0으로 만드는 게 점근선이에요. 물론 평행이동적으로 매번 생각해도 되는데 헷갈리잖아.
네. 네.
그래서 얘는 다시 쓰면 y 플러스 3은 x 빼기 1분의 2죠.
네.
얘를 0으로 만드는 건 뭐예요? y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얘를 0으로 만드는 건요?
X는 1.
X는 1. 그래서 그걸 그리면 돼요. 자, y는 마이너스 3, x는 1. 이게 지금 점근선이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방향은요. 요거랑 요거 앞에 부호를 보면 돼.
네.
플러스죠?
네.
그러면 어느 방향?
1, 3.
이거랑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점근선은 x는 1, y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할 수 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요. 494번 요거는
Y는 1.
이거 점근선
Y는 1.
y는 1. 이거 이렇게 넘어가면 y 빼기 1 되니까 이거 0으로 만드는 거 y는 1이고요.
네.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2요.
x는 마이너스 2죠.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럼 공간이 하나, 둘, 셋, 네 개 나오죠. 어느 방향?
네. 2, 4.
그렇죠. 왜냐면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되고 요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네.
됐습니까? 자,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가 점근선이고 이거 오케이?
네.
Y는 얼마가? Y는 1이 점근선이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응용이 됩니다. 어떻게 응용이 되냐?
음.
자, 응용이 어떻게 되는지는 495번이랑 6번을 보면 돼요. 자, 495, 496을 한번 볼게.
네.
495랑 6 한번 볼게요. 보이죠?
네.
자, 어떤 꼴로 변형하냐면 이 꼴로 변형을 하래. 그죠?
음.
그럼 이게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모른단 말이야. x 빼기 1분의 2x 플러스 1을 어떻게 이렇게 바꿔?
흥. 그러게요.
X 빼기 1분의
네.
이렇게 바꾼 다음에
네. 네.
분자가 똑같으려면 이건 2x 빼기 2니까 이렇게 해야겠죠.
네. 네. 그렇겠죠.
그럼 이건 이거분의 이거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다시 쓰면 y는 x 빼기 1분의 3 플러스 2죠.
네.
요거 자체가 약분되면 2가 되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우와.
자, 그러면 점근선 얼른 그려볼까? 점근선?
네.
점근선 얼마야?
X는 1, Y는 2.
x는 1, y는 2가 되는 거죠?
네.
방향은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1, 3. 네.
맞습니까?
네.
됩니까?
네.
네, 이렇게 된다는 거죠.
네.
됐죠?
네.
안 어렵습니까?
네, 괜찮아요.
안 어렵죠?
네.
자, 그런데 이런 부분 좀 보자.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위로 통과하는지 아니면 원점을 통과하는지 아니면 이렇게 좀 아래로 통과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어?
0,0 나오네.
그렇지. 0, 얼마가 나오는지 보면 되죠?
네.
그럼 이 경우에는 0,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위로 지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지나는 거죠.
아래.
무슨 말인지 알겠죠? 개형 그릴 때 참고하라고. 아셨죠?
네.
자, 이제 몇 문제 안 남았습니다.
네.
아, 496번도 있네.
네.
자, 496번도 역시 해야겠죠?
네.
496번은 보니까 어떻게 돼 있습니까?
Y는 x 마이너스 2 분의
y는 x 빼기 2분의 마이너스 3x 플러스 5죠.
마이너스. 네.
그러면 이거는 x 빼기 2 마이너스 3. 꼭 요 계수로 묶어주면 돼.
네. X 빼기
x 빼기 2. 그럼 마이너스 3x 플러스 6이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되는 거죠. 됐습니까?
네.
그럼 이거는 y는 x 빼기 2분의 마이너스 1 빼기 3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3. 네.
자, 점근선 바로 갑니다. 점근선 얼마입니까?
X는 2, Y는 마이너스 3.
x는 2, y는 얼마?
마이너스 3.
Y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맞습니까?
네.
자, 방향은?
방향은 1, 3.
틀렸죠? 이거는 이 앞으로 올 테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네. 그렇네요.
맞습니까?
네.
속으면 안 돼. 내가 그래서 여기 앞에 보호, 여기랑 보호, 여기 종합부호 보라고 했잖아.
네.
그럼 앞으로 마이너스 땡길 수 있으니까.
네.
맞습니까?
네.
자, 그럼 2랑 4죠?
네.
자, 그럼 이건 이쪽에 이렇게 그려질 거고 이쪽이 좀 중요하지?
네.
대충 원점에서 그러니까 0, x가 0일 때 얼마 지나는지 보자. X가 0이면
마이너스 2분의 2. 아닌데?
플러스 2분의 1이죠. X가 0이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분의 5?
플러스 2분의 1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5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네.
됐습니까?
네.
개형 그리는 거 쉽지? 할만하잖아요.
예.
됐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497, 498, 499까지 해야 됩니다. 자, 497이랑 8 한번 볼게요.
네.
497이랑 8 봤더니 어떻게 돼 있어요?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 구하라고 돼 있죠?
네.
Y는 지금 보니까 첫 번째 거 497 x 플러스 1분의 2의 2x 빼기 1인데 우리가 요거를 어떻게 바꿀까?
네. 2의 x 플러스 1.
2의 x 플러스 1로 바꾸고 원래 거랑 똑같으려면 빼기 3 해주면 되죠?
네.
맞습니까?
네.
그럼 이거는 다시 쓰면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2라고 쓸 수 있겠네.
네.
됩니까?
네.
그러면 요렇게 그래프가 보여야 돼.
네.
보입니까?
네.
자, 점근선 빨리 찾아보자.
X는 마이너스 1,
x는 마이너스 1이랑
y는 2.
y는 2죠. 자, 그럼 이거랑 이게 점근선이에요. 그쵸?
예.
이거는 y는 2고요. 얘는요?
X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방향은 2, 4죠.
2, 4.
왜요? 여기 마이너스 3이 이렇게 앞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3. 네.
맞습니까?
네.
그러면 여기 하나 그려지고 파란색으로 그리자.
네.
이쪽에 하나 그려지고 이쪽에 그려지는데 정확하게 어디쯤 지난지 보자. x다 0 넣으면 빼기 3 플러스 2니까 이런 식으로 지나겠네요.
마이너스 1. 네.
됐습니까?
네.
자, 두 번째 거 498번.
498번 어떻게 그려집니까?
Y는 x 마이너스 1분의 3 괄호치고 x 마이너스 1
x-1 일단 해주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2 해줘야 원래식이랑 똑같죠?
플러스 2. 네.
자, 그러면 x 빼기 1분의 2에다가 플러스 3 한 거랑 똑같은 거네.
네.
자, 얼른 얼른 점근선이랑 그립시다.
1이랑 3.
X는 1이죠?
X는 1이랑 y는 3.
x는 1. 이걸 넘어가면 y 빼기 3이니까 y는 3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방향은 그럼 이쪽에 이렇게 그려지고 이쪽에 그려질 때 x에다 0 넣으면 0,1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1, 3. 1이요. 네.
됐습니까?
네.
오케이. 자, 드디어 마지막 문제네.
어? 잠깐. 아.
그죠?
네.
그죠?
네.
자, 499번인데요.
역함수.
다음 함수의 역함수를 구하라고 했지?
네. 네.
자, 다음 함수의 역함수를 구하라. 그럼 역함수 구하는 방법 어떻게 한다고 배웠죠? 배웠잖아요.
네, 배웠어요.
뭐죠? X에 대해서 정리해라.
네.
그 다음 x랑 y랑 자리를 바꿔라.
아, 맞아요.
아니었습니까?
맞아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원래 함수랑 역함수의 그래프적인 의미는 원래 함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한 거다. 그렇게 얘기했었었죠.
네. 네.
몇 단원이었지? 3단원에서 했었잖아.
네.
맞죠?
네.
자, 그럼 가보자고. 이거를 어떻게 쓸 수 있어요?
X 마이너스 2분의 2의 x 마이너스 2.
x-2에 2에 x-2 빼기 4에다가 플러스 3까지 되려면 플러스 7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x 빼기 2분의 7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자, x축 그리고 y축 그려주고, 자, x절편, 그러니까 x축, 아니 x축이래.
네. X는
x에 대한 x쪽으로, 말이 왜 이렇게 헷갈리냐?
정근.
점근선, x에 대한 점근선 x는 2죠?
X는 2. 네.
Y에 대한 점근선은요?
Y는 2.
y는 2. 그쵸?
네.
자, 내 분면 중에, 내 분면? 내 방향 중에 어떤 방향?
1, 3.
1, 3 방향이니까 이쪽은 이렇게 되고 이쪽은 어떻게 되는지 알기 위해서 0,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네.
네. 네.
그러면 요렇게 지나겠네요.
네.
맞습니까?
네.
됩니까?
네.
근데 우리는 왜 본능적으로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 거지?
역함수가 알아.
역함수 구하라고 했는데. 하하 하하.
<laughs> 네.
그죠? 그러면 이거는 그냥 우리가 추억으로 남겨두고 여기서부터 다시 봅시다.
네. 네.
자, 지금 이렇게 돼 있지?
네.
그러면 우리가 이걸 다시 쓰면 얘가 이렇게 당겨서 쓰면 x 빼기 2분의 7 플러스 2잖아요.
네.
맞습니까?
네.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면 y 빼기 2가 되는 거죠?
네.
됩니까?
네.
자, 여기서 양변에다 x 빼기 2를 곱하면 x 빼기 2 곱하기 y 빼기 2는 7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됩니까?
네.
양변을 다시 y 빼기 2로 나누면 x 빼기 2는 y 빼기 2분의 7 되는 거 맞습니까?
Y 빼기 2분의 7. 네.
그러면 이제 2를 저쪽으로 넘기면
X는 Y 빼기.
x는 y 빼기 2분의 7 플러스 2가 되는 거죠?
네.
맞니?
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자고 했어? x랑 y의 자리를 바꾸자고 했었죠?
박. 네.
그럼 다시 쓰면 y는 x 빼기 2분의 7 플러스 2가 되는 거죠?
X 네.
자, 역함수 다 구했네. 근데 허무한 건 아까 구했던 원래 함수였지 이거?
음. 네.
어때요?
같아요.
왜 그렇지?
어, 같네.
왜 원래 함수랑 얘가 같을까요?
그렇게 식이 나오나 봐요.
그렇게 식이 나와서? 아니죠. 왜 같죠?
진짜 같아요?
네?
진짜 같아요.
같을 때도 있고 안 같을 때도 있어요.
음.
자, 그러면 이 경우엔 왜 같았을까? 얘의 점근선이 원래 뭐였어? 2,2였지?
네.
맞아요?
네.
그러면 2,2라는 건 지금 점근선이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였죠?
네.
그럼 원래 그래프가 요렇게 요렇게 그려진다는 거였잖아. 그치?
네.
근데 선생님이 분명히 말했어. 지금 얘네들은 점근선을 기준으로 모두 다 점대칭이고요.
네. 네. 네.
점근선을 지나는 기울기가 1인 선과 점근선을 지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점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네.
그죠?
네. Y는 X요?
그런데 얘는 우연찮게도 이 2,2가 y는 x를 지나죠?
네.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얘는 2,2를 지나는 기울기 1인 직선에 대해서 원래 대칭이어야 되는데
네. 네.
이 경우는 정말 2,2이기 때문에 대칭이 되는 거죠. 자, 이 얘기가 어려우면 지금 못 알아들어도 상관없어.
음.
자, 못 알아들어도 상관없어요. 자, 그럼 없었던 일로 합시다.
아, 여기다, 아, 2,2, 이 그래프 자체가 2,2니까.
점근선이 2,2니까. 근데 그 점근선이 y는 x 위에 있으니까.
네, 그렇죠.
왜냐하면 선생님이 역함수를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했었어. 역함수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이렇게 돼 있는 게 있다.
네.
이걸 역함수를 구해서 그림을 그리잖아요.
아, y는 x니까.
이걸 역함수를 해서 그림을 그리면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그려져요.
아, 네.
그래서 선생님이 3단원에서 역함수에 대해서 설명할 때 원래 함수랑 역함수의 관계는 그림으로 그리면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한 적이 있을 거야.
네. 네.
기억나니?
네.
근데 이 경우는 점근선이 y는 x 위에 있기 때문에 우연찮게 일치된 거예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그 예로 선생님이 499번에 2번을 보여줄게.
네.
499번에 2번은 지금 y는 x 플러스 1분의 2x 빼기 1이죠?
네.
맞습니까?
네.
자, 그럼 얘를 정리하면 x 플러스 1분의 2에 x 플러스 1, 그러면 플러스 2니까 빼기 3인 거죠?
3. 네.
맞습니까?
네.
그러면 얘는 다시 쓰면 y는 x 플러스 1분의 빼기 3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네.
됐나요?
네.
그럼 이게 원래 함수예요. 그럼 이제 역함수 한번 구해봐야지.
네. 네.
그러면 y 빼기 2로 만들고 y 빼기 2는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3이죠.
네.
양변에 x 플러스 1 곱하면 x 플러스 1 y 빼기 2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양변을 뭐로 나눠요?
Y 마이너스.
그렇지, y 마이너스 2로 나누면, 왜냐면 x만 남기려고.
네.
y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3 되죠?
네.
맞습니까?
네.
그 다음에 이거 이쪽으로 넘기죠? 빼기 1 되죠?
네.
맞습니까?
네.
이제 y랑 x랑 바꾸면 다 되죠?
네.
어때요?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다르네요. 그러니까 역함수는 원래 그냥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네.
다만 아까 처음의 경우에는 그 점근선의 중심이 y는 x 위에 있었기 때문에 우연찮게 같아진 거야. 알겠습니까?
네.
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 4단원 유리함수가 결국에는 이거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냐, 이걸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까?
네.
연습 많이 해둬서 어떤 그래프든 점근선 찾고 그 다음에 그리는 거 잘할 수 있도록 연습해두고, 특별히 역함수 구하는 건 연습 많이 해야 돼요.
네.
알겠습니까?
네.
네.